잡설 여기까지. 자, 우리 이제 돌아가세요. 우리 동사 원형이 목적보어로 쓰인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봅시다. 동사 원형이 목적보어로 쓰일 때는요, 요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건 주어 다음에 항상 동사 나오죠. 그 다음에 우리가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보어를 쓰는데, 우리가 지금 하는 게 뭐야? 보어에는 명사도 오고 형용사도 오고 뭐 to부정사, 동사 원형 여러 가지가 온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러분 당연히 궁금해 해야 되겠죠. 뭘 궁금해 해야 돼요? 아니, 어떨 때 명사 쓰고 어떨 땐 to부정사 쓰고 어떨 땐 동사 원형 쓰고 이런 거야? 이게 궁금하셔야 돼. 맞죠? 그래서 제가 앞에 유닛 3를 할 때요, to부정사를 쓸 때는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면, 대부분 앞에 있는 동사가 앞으로 할 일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미래인 to를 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기억나시죠? 예를 들어서 he allowed, 그죠? 그는 허락했습니다. 그럼 이 동사의 뜻이 뭐야? 허락했다는 항상 앞으로 할 일을 허락하는 거기 때문에 뒤에는 내가 앞으로 할 거니까 to부정사인 to go가 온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다고. 그죠? 왜 to가 오는지를 알고 계셔야 돼. 그냥 allow니까 to부정사가 와. 이건 아니란 말이에요. 맞죠? 자, 그거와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동사 원형 목적보어를 처음 공부할 때는요. 지워도 되죠? 처음 공부할 때는 뭐가 중요하냐? 도대체 어떨 때 여기다가 원형을 쓰는 거야? 앞에서는 to부정사인데, 그죠? 여기는 왜 원형일까? 이거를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고 정리를 해 두셔야 돼요. 이건 절대 잊어버릴 수 없어요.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동사 원형을 목적보로 쓰는 경우의 수를 제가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해드린 거예요. 첫 번째 뭐예요? 사역동사. 사역동사라고 들어보셨나요? 요건 좀 외워두세요. 뭐 문법 용어를 좀 싫어한다고 해서 저도 많이 쓰지도 않고 저도 잘 뭐 기억도 안 나, 이젠. 예, 내가 그렇게 안 가르치니까. 근데 사역동사라는 말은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시키는 거죠. 근데 거기에는 make라는 동사, let이라는 동사, have라는 동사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는 좀 외워둡시다. 그리고 앞에서도 제가 이 사역동사 세 가지의 차이를 제가 조금 설명을 아마 한 것 같아요. make란 말은 만들다라는 얘기니까 너 임마 거기 가. 그죠? 내가 걔를 가게 만드는 거지. 이거는 굉장히 의도성이 풍부한 거예요. 굉장히 고의성이 있는 거라. 내가 그렇게 만들 거야. 그지? 그걸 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let은 뭐라 그랬어요? 할라면 하세요. 할라면 하세요. 이거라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강제성이 좀 약하죠. 허락이죠. 허락. 그죠? 그래서 뭐뭐 하게 해주다 이런 느낌으로 쓰는 동사였고요. have 동사는 뭐라 그랬지? 이거는 그냥 옆에 있는 거라 그랬지. 그죠? have란 게 도대체 뭐야? 이거 우리 저 영어의 비밀방에 있으니까 보시고 오라 그랬어요. have 동사는 뭐라 했어? 그냥 옆에 같이 존재하는 거라 그랬지. 그죠? 걔가 그냥 그렇게 하는 거를 나는 그냥 지켜만 보고 있는 장면. 요 정도로 떠올리시면 굳이 내가 걔를 시키는 건 아니지만 걔가 그냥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의도성이 가장 적다. 내가 무슨 의도를 가지고 걔를 뭐뭐 하게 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걔는 그냥 하고 나는 그냥 어쩔 수 없어. 아이, 몰라.
이러고 있는 상태. 그냥 옆에 그런 애가 있는 거예요. 옆에 그런 애가 있는 거야. 자, 그런 have의 뜻이 있다 하는 거. 그래서 사역동사에는 세 가지가 있다. 정리해 두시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지각동사라는 거예요. 지각동사. 이거 뭐 맨날 지각했어요. 선생님 죄송해요. 이런 지각이 아니죠. <laughs> 재미없었어요? 네. 이 지각동사는 뭔가를 지각하는 거죠. 느끼고 어떤 감각기관을 통해서 깨닫는 거. 그죠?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우리 인간은 뭘 가지고 느끼나요? 오감을 갖고 느끼죠. 그래서 눈으로 본다든지 아니면 귀로 듣는다든지 냄새를 맡는다든지 아니면 또 뭐 있을까? 맛을 본다든지, 그죠? 이런 것들 또는 이렇게 느낀다든지, 그죠? 촉각 뭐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동사들이 있기 때문에 listen, watch, find 이런 지각동사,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사역동사, 두 번째 지각동사가 아, 이 얘기를 안 했구나. 지각동사가 어디 쓰일 때? 여기 동사 자리에 쓰여 있을 때요. 즉, 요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여기가 to부정사가 되느냐 아니면 여기처럼 우리가 동사 원형이 되느냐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된다 이런 말이죠. 자, 이 동사 자리에 사역동사와 지각동사 올 때 우리가 목적보어를 원형으로 쓰자 하는 걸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준사역동사, 마지막으로는 준사역동사 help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동사 주어 다음에 동사 자리에 help가 왔어. 그러면 여기도 원형으로 쓰자 하는 걸로 기억을 꼭 해두시라고. 그죠? 얘는 왜 준사역 동사냐? 그러면 여기다 to를 쓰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튼 그건 나중에 뒤에 가서 또 설명할 거고요. 지금 여기에서는 제가 사역동사만 이렇게 짙은 색깔로 표시를 해놨죠. 왜냐하면 이 페이지에서는 사역동사의 케이스들을 먼저 한번 예문을 통해서 살펴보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세 가지라는 건 꼭 기억을 해두세요. 언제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이 온다? 그렇죠. 동사에 뭐가 어쨌다고? 동사의 사역, 지각, help 요 세 가지가 올 때 요까지 딱 암기를 해두세요. 요건 좀 외워두시라고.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에서 첫 번째 사역동사의 예들을 한번 볼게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소리 내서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Don't make me hate you. 이렇게 돼 있어요. 뜻은 뭐냐? 내가 널 미워하게 만들지 마. 이 얘기예요. 널 미워하고 싶지 않아. 그죠? 이런 건 어디 뭐죠? 연속극이나 이런 데 나오는 대사 같아. 그죠? 아무튼 don't make me hate you 이 표현인데요. 한마디로 뭐예요? Don't 뭐야? 하지 마! 이거지. <laughs> 여러분 그 뭐 명령문 같은 것도 한마디로 공식으로 보시면 재밌어요. 그거. 나를 너, 야, 내가 너 미워하게 만들지 마. 이걸 딱 한마디로 하면 뭐야? 하지 마! 이거지. 그죠? 누가 이거 갖고 뭐 개그도 하던데. 그죠? 하지 마! 하지 마! 이러지. 예, 하지 마! 하지 마죠. 그대로야. Do. Do나 하다지. Don't는 뭐야? not이니까 마잖아. 하지 마. Don't. 해 이건 뭐야? Do. 그죠? 예. 그냥 뭘 하지 마? 만들지 말란 얘기죠. 그래서 don't make. 만들지 마. 그럼 뭘 만들어? 나를 만들지 마. 내가 널 어떻게 만들어? 내가 신이야? 아니, 내가 널 미워하게 만들지 말라고. 됐나요? 자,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 여기에서 보셔야 될 건 hate죠.
Hate에 지금 그대로 원형이 왔어요. to가 없죠? 여기는 make이기 때문에 원형이 왔다. 이걸 좀 기억을 해 두시라는 얘기. 됐죠? 아마 이런 건 학교에서도 많이 중요하다고 많이 얘기를 했을 거예요. 특히 TOEIC 같은 거 공부하시는 분들은 뭐 시험에 이게 안 나오면은 TOEIC 시험이 아니겠죠? 아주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let이 들어가는 거 봅시다. let은 뭐예요? 허락하세요. 그죠? 허락해. 좀 해줘. 해줘. 이거야. 그죠? 누구를? 나를. 내가 뭐 하도록? 원형이 왔어요. introduce라는 원형이 왔지. 그죠? 소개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알고 계신 let me introduce myself 이런 거죠. 뭐, 그 문장이었어요. 그래서 원형이 온 거 여기서 확인하시면 돼요. to introduce가 아니라 introduce가 왔다. 됐죠? 그 다음에 they had. 이때 have 여러분 그 뭐라 그랬어? have는 그냥 옆에 있다 그랬죠. 그죠? 그냥 이게 굳이 소유라고 안 했잖아요. 그죠? 소유가 아니라 그냥 옆에 있는 거야. 그럼 여러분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돼? 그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뭐 갖고 있던 간에 옆에 있었던 거죠. 그들이 있고 그 옆에 뭐가 있었을까? 그들의 children이 있었어요. 어떻게 애들을 가지냐고. 영어는 이거 안 봐도 앞에서부터 해석하는 거라 했잖아. 미국 애들이 여기다 had 써놓고선 이게 사역동사인지 가지고 있었다는지 어떻게 알아? 이 뒤에 걸 보면 알겠죠? 그죠? 그래서 뒤에 걸 보고 이게 아, 미국 애들이 사역동사구나 이러진 않겠지. 그렇잖아. 미국 애들은 여기부터 얘기를 하는데. 즉 have 동사가 사역동사나 사실상 가지고 있다는 have나 같은 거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예요. 미국 애들한텐. 아무튼 그래서 그들은 가지고 있었어요. 옆에 있었던 거야. 같이 같이 있었던 거야. 누구랑? 그들의 아이들이랑. 근데 아이들은 뭐 하고 있었을까? help. 돕고 있었죠. 누구를? them. 그죠? 그래서 이 them은 누굴 가리키는지는 여기서는 확실치 않지만 뭐 이 they로 보셔도 돼요. 그들은 애들이 옆에 있는데 애들이 자기를 도운 채로 옆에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건 뭘로 받아들여야 돼? 그들은 아이들이 자기를 돕도록 했습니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뭐 그렇게 봐도 되고 이 they가 다른 them이 될 수도 있죠. 딴 사람들을 이렇게 돕도록 그들이 옆에서 이렇게 같이 있어줬다. 뭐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고 요것만 봐서 모르겠는데 확률상 아마도 처음 경우가 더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자기들 스스로, 그죠? 그래서 뭐 themselves라고 쓰셔도 뭐 틀린 건 아니겠지만 여기서도 보셔야 될 건 뭐냐 요거죠. help죠. 그죠? 예, 이거 아니에요. 준사역 동사 help 아니고 동사를 보라 했잖아요. 이제 동사에 뭐가 왔어? 사역 동사가 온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뒤에 목적 보어로 동사 원형인 help가 왔구나. 요거 확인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들은 그 아이들이, 그들의 아이들이 그들을 돕도록 했습니다. 또는 돕도록 지켜봤습니다. 뭐 돕도록 내버려 뒀습니다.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은 사실상 뭐 their children helped them 뭐 이렇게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무튼 세 가지 다 사역 동사들 make, let과 have가 쓰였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원형이 왔다 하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볼게요. He had his name become popular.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 have 동사가 여러분들이 사역동사다, 시킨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또 이게 또 그가 시켰습니다. 누구를? 그의 이름을. 야, 내 이름아. 이 무슨 말이야 이게. 그죠? 어떻게 내가 내 이름을 시키지? 말이 안 되잖아. 영어 너무 이상해. 그러지 마시고 그가 보이고요. 그 옆에 뭐가 있는 거야? 그의 이름이 같이 있다. 같이 하나가 돼서 존재한다 그랬잖아. have 동사는. 그죠? 둘이 같이 있는데 하나가 돼서 같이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와 그의 이름은 그냥 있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 이름이 뭐가 되는 거야? become popular 해지는 거죠. 유명해지는 거지. 그래서 이 경우에도 해석을요. 그와 그의 이름이 그냥 같이 있는데 그 이름은 유명해지는 거예요. 자, 그런 상황이야. 그러면 내가 의도적으로 그의 이름을 그 사람이 의도적으로 자기 이름이 유명해지게 만들었다. 의도성은 상당히 떨어진다라고 보는 거죠. 이해되시죠? 만일에 야, 내가 유명해져야지 막 그래갖고 막 일부러 내 이름을 막 뿌리고 다녀. 그죠? 그러면 여기 뭘 쓰겠어요? make를 썼을 거예요. He made his name become popular. 이렇게 갔을 거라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아, 나 좀 알려지기 싫은데 뭐 네가 신문에 내 이름 낼 거면 좀 그래 내 할 수 없지 뭐 허락해 줄게. 그러면 he let his name, 그죠? let으로 썼을 거예요. He let his name become popular 썼을 거라고. 근데 여기에 have를 쓴 이유는 뭐라고? 의도성이 상당히 좀 떨어진다. 그냥 이름이 유명해진 거예요. 그 사람은 얼떨결에 그냥 있는데 이름이 유명해진 거야. 그 사람의 의도성은 좀 떨어진다. 이렇게 여러분이 해석을 하시면 되는 경우예요. 그가 있고 그리고 그 남자의 이름이 있는데 이 이름이 그냥 유명해진 거야. 그 사람하고 이 이름하고는 별 관계가 없어요. 그 뭐 의도성이라든지 어떤 그런 게 없다고. 그냥 그 사람의 이름이 유명해졌다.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는. 그죠? 그런 의미로 이 make와 let과 have의 차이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서 사역동사는 좀 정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네. 여기까지 해서 지금 1번 해봤고요. 우리 다음 파일에서요. 지각동사의 경우들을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